안녕하세요. 응답하라! 오늘은 영화 리뷰 하는 날이죠. 아메리칸 셰프예요. 추석 한가위에 다 같이 볼 수 있는 영화로는 정말 제격인데 두 군데 정도만 빼면 정말 좋은 영화다, 가족 영화로 볼 수 있는 영화다 라고 생각돼서 한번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평점부터 시작하면은 남성과 여성의 평점이 거의 동률이었어요. 그리고 이 영화를 본 사람보다 평점 자체가 평균치가 훨씬 높았는데 그 점도 역시 이 영화를 보는 재미가 될 거고, 감독이 주연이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 배우도 나오는데 조연 배우도 굉장히 잊혀지지 않는 역할을 많이 맡았습니다. 줄거리는 비평가가 와서 비평을 받으니까 셰프가 신경 써서 새로운 요리를 도전하려고 하는데 레스토랑의 CEO는 그렇지 않았어요. 굉장히 오래된 레스토랑이고 그 지역 내 1위 레스토랑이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가자 라고 하면서 결국엔 CEO가 원하는 대로 됐습니다. 하지만 비평가는 셰프의 요리를 혹평을 했고 셰프의 자존심 또한 바닥으로 치솟았는데 트위터를 하지 못하는 셰프는 아들의 도움을 통해서 바로 다이렉트로 메시지를 날리죠. 너에게 제대로 보여줄 테니까 레스토랑에 다시 와 라면서요. 그러다가 다시 CEO와 말싸움이 벌어지게 되고 그 자리에서 주방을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비평가는 약속대로 새로 다시 한번 레스토랑에 방문하고 이때 셰프는 다시 한번 찾아가서 혹평을 뱉은 비평가한테 네가 대체 뭘 하냐고, 이 주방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땀과 에너지를 쏟아내서 요리를 소중하게 만드는데 너의 그 글 때문에 엄청난 피해를 받고 있다 라면서 화를 내죠. 그 뒤로 그 화를 냈던 상황을 주변에 있던 손님들이 영상으로 찍어서 SNS를 통해서 인터넷에 싹 펴집니다. 그래서 후회하는 주인공. 이 영화를 통해서 SNS의 힘을 다시 한번 느꼈고 정말 조심해야 된다 라는 것도 느꼈지만 주인공은 다시 처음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 상황에서 주인공은 주변의 제안으로 자기도 모르게 처음 시작했던 마이애미로 떠나게 돼요. 그곳에서 본인이 사랑하는 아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아들에게 요리도 알려주고 그리고 정말 귀인 같은 부주방장을 만나게 됩니다. 이 영화는 결국 해피엔딩으로 끝나게 되는데요. 제가 이런 영화를 더욱 찾아보는 이유는 기존의 일에 동기부여가 다 떨어지거나 에너지가 떨어졌을 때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서 다시 위로 올라가는 영화를 많이 볼수록 제가 그런 에너지를 끌어당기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영화를 보고 감명 깊었던 대사를 읊어드릴게요. SNS를 통해서 사고를 친 주인공은 홍보 담당한테 연출이든 변호사를 고용하든 영상을 내려줄 것을 요구합니다. 그런데 홍보 담당은 이게 기회일 수 있어요 라고 말을 하는 거죠. 제가 요즘 느끼는 게 뭐냐면 그때는 정답이었는데 지금은 아닐 수 있고 그때는 오답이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정답으로 바뀌는 거예요. 두 번째는 사랑하는 아들한테 원조 쿠바 샌드위치를 한번 먹어봐야 되니까 깨우려고 하는데 주변에서 깨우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늦었으니 당신이 만들어주면 되잖아 라고 하는데 근데 진짜 맛있네 라고 혼잣말을 하죠. 자기 게 훨씬 맛있어 라고 대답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가족이 주는 이 자신감은 사람을 움직이게 합니다. 저도 이 씬에서 같이 용기를 얻었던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부주방장이 아들한테 헤이, 그릴 뜨거워? 라고 말을 할 때 아빠가 아들한테 그릴이 뜨거운 방법을 알려주죠. 물을 부으면 알 수 있어 라고 하면서요. 뜨겁다고 말해줘. 뜨거워요 라고 말하니까 그래, 니네 아빠 빤스처럼 뜨거워? 이 대사에 저는 진짜 많이 웃었던 것 같아요. 이 영화 정말 재밌다. 유머 센스까지 빠뜨리지 않고 다 보여주는구나. 가족적인 거, 그리고 실패했다가 다시 성공하게 되는 과정, 요런 것까지 다 들어가 있으니까 지금 저에게도 참 중요한 영화지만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고 한가위에 다 같이 볼 수 있는 영화로는 정말 제격이라고 생각이 됐어요. 그러니까 꼭 한번 보세요. 네, 오늘 여기까지인데요. 다들 한가위 잘 보내고 계신가요? 내일도 똑같이 독서 리뷰 펠리폰네 소스 연속해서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되니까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